중갑아, 오늘 게임 하나 할 건데 같이 할래?
네네. 뭔데요?
넷이즈라는 회사에서 개발한 캐주얼 경쟁 파티 모바일 게임인데 누적 다운 5억에 월간 1억 명 유저가 플레이하는 갓게임이래. 19일에 한국 출시를 했대. 에그파티라는 게임이야.
아, 해보죠 뭐.
헤헤 헤헤 헤. 아 뭐해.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게임 발표회에도 올라간 에그파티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되게 주목을 많이 받더라고요. 방금 전에 인사드렸을 때 입고 있던 아이템을 다 해제했습니다. 이게 저의 기본 캐릭터고요. 저는 커스터마이징을 완료한 상태고요. 상당히 귀엽죠? <laughs> 되게 다양한 표정과 색상으로 캐릭터를 꾸밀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이 게임을 함께합니다. 누구랑? 중갑이랑. 중갑아 어딨니? 여기 있네.
형, 저 여기요.
커스텀 개귀엽네 그냥.
귀엽죠?
응, 아,
아. <laughs> 형, 저 돼지되는데요?
양 됐는데? 양 됐네.
<laughs>
어이없네. 오 뭐야, 3단 된다.
오, 뭐야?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일로와. 어디가? 어.
<laughs> 이 캐릭터 개귀엽네 이거.
<laughs>
이게 캐릭터들이 귀엽고 멀티플레이 위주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게 상당히 잘 돼 있네.
맞아, 이 커스터마이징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개성이 좋아요.
보는 맛도 있어. 약간 아이스크림 같지 않냐?
맞아. <laughs>
<laughs> 아이스크림 쌓아둔 것 같아. 한 컵씩 퍼가지고.
형 좀 맹하게 생겼네요?
나 존귀인데 그냥?
그래서 더 귀여운 것 같아.
너는 타코야키 잘 팔게 생겼어.
애기 같아. <laughs> 생긴 것도 약간 타코야키랑 비슷하긴 해.
<laughs> 그러니까 챔피언 파티 한 판 할까?
동글동글해가지고. 좋아요.
하윙.
하윙.
와, customize 되게 잘했다 얘네.
귀엽다. 내가 저런 옷 입어도 귀여울려나?
너 얼마 전에 양이 코스프레하고 음식 장사했잖아. 비슷한 거임. 가자.
Let's go.
이거 전기 닿으면 안 되잖아.
구른다. 그죠?
어어어.
텔레포트.
역시 점프. 바로 가. 바로 엑셀. 나이스 생선. 아, 너 안 때려지네. 까비.
옆에 보고 잘 피해주면서 텔레포트 볼.
나이스. 나도 탈 수 있나? 오, 나이스!
형 텔레포트 몇 초예요?
예! 어?
텔레포트 몇 초예요?
나 26초. 아까 써버림.
<laughs> 들어갈게요. 오, 형 저 지역 신기록이라는데?
나는 개인 신기록. 지역 신기록이라고? 아니 그럼 아시아 서버에서 1등 한 거야?
그런 거 같은데요?
<laughs> 그냥 레전드. 아, 이거 위에서 떨어지는 거 피하는 건가 봐. 아, 이거 하늘을 못 쳐다보니까 불안하네.
저렇게 가생이에 서 있는 애들 있잖아요. 이거 그냥 그대로 잡아 던지면 될 것 같은데?
해봐.
까비.
이겼네?
들긴 들어온데. <laughs>
요번에는 별의 고리 트랙이래.
오, 재밌어 보인다.
아, 이거 뛰는 거다. 이거 진짜 레이싱이다.
Let's go!
오, 나이스.
가속 밟아주고.
아! 나이스. 구르고 먹고 먹고.
아,
화면이 안 돌아가요. 오케이.
별사탕 안 치이게 조심.
자, 음표 먹어주고 별 치워주고 폭탄 설치해주고 음표 먹고 점프하고. 그렇지! 달려! 자, 1바 따로 통과.
Let's go!
자, 다시 음표 먹어주고 엑셀 먹어주고 구른 상태로 또 음표 먹어주고 음표 먹어주고 연막탄 던져버리고. 아, 겁나 쉬워요. 먹물폭탄 던져주고. 근데 내 앞에 아무도 없어서 폭탄 먹는 거 의미 없네. 예! 개인 신기록이다.
예! 꼬린.
막라운드지 지금?
네, 맞아요.
스패너 대전?
패널이죠.
아니, 이 게임 진짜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모르는 맵이 있네? 이거 뭐 하는 거임?
자,
응, 폭탄이야. 응, 핀볼이야.
고등어 먹어주고. 탁.
미니 에그야.
탁. 거기 떨어지지? 잘 가고.
뭐야, 벌써 꺼냈어? 아니 뭐야, 여포네 진짜?
<laughs>
다 때려 부시는데? 어떻게 한 거야?
참치가 좋아요.
<laughs> 참치를 우들겠어?
예. <laughs>
근데 내가 MVP 먹음. 개꿀. 레벨 13 됐다. 여러분, 이거 레벨 올리면 인게임에서 이점이 되는 스킬을 찍을 수 있거든요. 에그 강화의 재능 탭을 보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동 최대 속도 만렙 찍어두고 롤링 가속도 3레벨, 롤링 최대 속도 1레벨, 이동 가속도 3레벨을 찍어놨는데 이거 레벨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엄청 이득이 많이 되고 시너지가 좋아요. 야, 근데 중가봐, 너 아까 전에 아이템 되게 잘 쓰더라.
아까 아이템이요?
그 텔레포트 볼 써가지고 우리 앞으로 튀어나갔잖아. 그래 덕분에 나도 역전했잖아.
아, 제가 또 이제 아이템 활용하면은 자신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중감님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아이템 사용 방법을 보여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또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소개드릴 아이템은 텔레포트 볼이라는 아이템입니다. 텔레포트 볼은 신기하게도 이렇게 던지고 난 후에도 다른 아이템과의 물리가 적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지뢰를 등 뒤에 설치해두고 텔레포트 볼을 던진 후 지뢰를 밟아서 터뜨리게 되면은 텔레포트 볼이 평소보다 훨씬 더 멀리 날아가서 말도 안 되는 거리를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아이템은 블럭이라는 아이템입니다. 블럭이라는 아이템은 총 3번까지 자신의 발밑에 박스를 설치하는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공중에서 설치하고 이어서 바로 점프를 하면은 마치 축지법처럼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범하게 넘어갈 수 없는 거리도 쉽게 넘어갈 수가 있고요. 공중에서 3단 점프를 한 후에 다이빙까지 하게 된다면은 더 먼 거리를 갈 수가 있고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렇게 구른 와중에 공중에서 3단 점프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먼 거리를 갈 수 있게 됩니다.
오케이.
Easy easy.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이 게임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처음 하는 맵이 걸렸네?
오, 뭐야 방금?
이거 중력반전이라서 맵 돌아가.
신기하다 이거.
아, 중간봐 버리지마.
형님, 제가 신호 드릴 테니까 tel 써요? 지금인 듯.
썼음.
오!
예!
예! 들어가!
아, 개꿀띠.
나이스 1등.
자, 다음은 환상의 미로. 이거 되게 쉬움.
저는 일단 처음 해보는 맵이긴 하네요.
아, 진짜?
예.
이거 그냥 열심히 달리면 돼. 이거 아이템 잘 먹는 게 중요해, 이 판은.
오!
떨어짐 설마?
예. <laughs>
그냥 레전드. 슝
먹물폭탄.
슝. 아, 역시 텔레포트 볼이 아주 좋아. 아!
형 떨어졌어요?
두 번 연속으로 떨어짐. 근데 결승선 앞임.
그래서 tel 썼어요.
잘했어.
<laughs> 들어가.
예! <laughs>
<laughs>
이거 활 쏘는 거잖아. 이거 그냥 활 버튼 연타하면 돼.
오.
바로 스노우볼.
박치기!
나이스!
<laughs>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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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가고.
박치기! 잘 가고!
나이스!
나이스!
예! 찰떡이 등장이래. 나 이거 껴야겠다. 이거 봐, 이거 봐. 찰떡이 됨.
오, 뭐야? <laughs>
표정 바뀌는 거 봐봐. 표정 바뀌는 거.
귀여운데? 어? 형 지금 보니까 가차할 수 있는 항목 중에 제5인격 캐릭터들도 있네요.
그게 뭔데?
아, 제5인격 모르세요, 형님?
응, 몰라.
제5인격이라고 이제 쫓아가는 친구 하나랑 그리고 도망가는 친구 4명 이렇게 해가지고 PVP 게임인데 요게 이번에 에그파티랑 같이 콜라보를 했나봐요.
이건가? 나도 찾은 거 같은데? 이거 추리하면 되는 거야?
네. 전 지금 명탐정 에그 뽑고 있어요.
나도 뽑을래. 기다려봐. 나 무슨 아이템 뽑았는데?
오, 나이스! 형 뭐 할 거예요? 용병 잭 정원사.
아니, 잠깐만. 나 지금 돌리는 중이야. 기다려봐. 제발 선택 받어, 제발. 와! 와! 나이스. 너 뭘로 골랐어?
저 잭이요.
나 해녀랑 골동품 상점 나왔는데? 골동품 상인 할까 해녀 할까? 해녀는 역해인데? 나 역해 없으니까 역해야지. 오! 이거 분해. 귀엽네 이거. 이거 뭐 다른 거 열렸다. 아, 이렇게 해서 계속 돌릴 수 있구나 이거를. 작살도 뽑고 싶은데? 나 작살도 뽑을래.
끝없는 신형 나왔다. 나이스. 아니 이거 되게 잘 나온다 근데. 제발! 나이스! 작살 나이스. 작살 뽑음. 작살 어딨음? 아, 이렇게 뒤에 꼽는 거구나. 아주 좋아. 야, 중가봐 어딨어?
잠시만요. 저 지금 뽑기 중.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뽑아? 다 쓰면 안 돼.
샤크리바 귀여워서 뽑아야 한다고. 형 저 이거 봐봐요. 귀엽죠?
어? 야, 너 진짜 잘 뽑았네.
형 저 이것도 뽑았음.
뭔데? 어? <laughs> 얘는 귀여운데 너랑 더럽게 안 어울린다.
아, 왜 그래요 형. 저도 귀여움. 아 맞다 깔수 형. 지금 에그파티랑 제5인격 콜라보 이벤트 진행 중이거든요. 이거 7월 26일부터 8월 15일까지 이벤트 기간 중에 7일간 출석하면 대나무 단소 같은 콜라보 아이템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또 콜라보 가챠 했었잖아요.
응.
거기서 특별한 액세서리나 이제 모션까지 얻을 수 있는데, 이 가챠에서 코스튬들을 수집하면은 닉네임 테두리 그리고 프로필 테두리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만약에 제5인격 팬이라면은 이번 이벤트 놓치기가 진짜 너무 아쉬울 것 같거든요.
리얼로.
게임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콜라보 이벤트 미션들까지 달성을 할 수가 있는데, 요 미션들을 이제 달성을 하면은 폭죽통으로 아이템들이랑 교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또 여기 에그아일랜드에도 제5인격 콜라보 이벤트 존이 등장하거든요.
어디 가자.
저기 보이죠? 검은 천막.
아, 저거야?
이제 여기서 또 사진 남기기 좋으니까 여기 의자에도 막 앉을 수 있거든요. 사진 한 장 찍어주실래요?
귀여워.
<laughs>
저기도 의자 있네.
이게 제5인격에 나오는 의자거든요.
그러네. 똑같이 생겼네.
예. <laughs> 형님 잘 가.
날아간다. 아무튼 이렇게 제5인격 콜라보 존도 있으니까 여러분 직접 플레이하면서 이런 거 둘러보시고 이벤트 확인하시고 아이템 챙겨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캐릭터 바뀌니까 다른 게임 하는 것 같다.
그니까요. Let's go.
그냥 실뭉치만 피하면 되는 듯?
굴러.
나도 굴러. 아, 네.
Let's go.
개쉬워용. 유령을 조심하세요. 다른 애거를 제거하고 끝까지 살아남으세요. 뭔데 이게?
오, 유령와요.
참치다. 응, 일로와.
나가.
잘가.
<laughs>
야, 저 하나 더 있다. 너, 뭐야, 혼자 가네. 잘 가고. 이 패왕색 아인기요. 나이스!
박치기. <laughs>
뭐야. 핫. 핀볼! 뭐야, 갔어? 나이스!
나이스.
오, 대박.
아, 이거 단소 뽑으면 이렇게 되나 보네. 단소 뽑아가지고 이거 단소 연주하는 거네. 중가봐.
예.
나는 클래식 모드 좋아해서 클래식 모드를 많이 했는데 뭐 다른 소개해줄 만한 컨텐츠가 이 게임에 또 있나?
그러면 이제 최근에 나온 모드 중에 이 특전사 에그 집합이라는 모드가 있는데, 이게 이제 몰려오는 돌연변이 에그들을 각종 다양한 스킬이랑 무기들을 활용해가지고 이제 여러 웨이브를 막아내는 그런 모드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제5인격이랑 콜라보한 이벤트 맵이 또 하나 있거든요. 호러나이트 이스케이프라는 맵인데, 요게 이제 기존 제5인격 게임이랑 비슷한 룰로 진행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왕 콜라보한 김에 저희가 이거 호러나이트 이스케이프 하는 거를 시청자분들께 좀 보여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제5인격 게임이랑 같이 1대4 비대칭 PVP 형식의 게임 모드거든요. 추격자는 한 명인데 모든 탈출자를 처치해서 탈락시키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4명의 탈출자는 5개의 보일러를 활성화시켜서 탈출구를 열면 탈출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간단하네.
그리고 이제 양팀 모두 다 다양한 직업이랑 스킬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것들을 좀 잘 활용해가지고 이제 각자 목표를 달성하면은 될 것 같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해보자고. 아, 이렇게 고를 수 있구나. 저는 의사 할게요.
저는 그러면 광부하겠습니다.
어, 뭐야?
걸을 수가 있고 달릴 수가 있네요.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추가봐 살려줘!
저 지금 석탄 캐고 있어요, 형.
아,
형 잡혔어요?
어. 아. <laughs> 나 돌아가. 어, 하잉?
살려줄게요. 오케이, 나이스. 형 제가 치료해줄게요.
예.
형 자힐하고 계시네.
뭐야, 이거 의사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네?
의사는 자힐할 수 있나봐.
어디로 가는 거야?
저희가 이제 스팀 보일러를 찾아야 되는데, 파란색으로 뜨는 저것들이네요.
지금 보이는 저거 아니야?
요거 한번 수리해봅시다.
아, 어.
석탄 채굴 누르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타이밍 맞춰가지고 석탄 채굴 한 번 더 누르시면 돼요.
오케이. 어, 뭐야, 된 거 아니야?
이게 타이밍 맞추기가 은근 어렵습니다, 형님. 어? 뭐 온다는데? 어, 온다, 온다! <laughs>
아, 또 나한테 와, 얘! 아! 어, 살았당. 아직도 쫓겨?
바리케이트? 예. 열심히 어그로 끄는 중.
힘내!
그랩을! 살려주세요.
Perfect attack nice! 예!
형, 저 팝콘 통 안에 들어갔어요.
참아.
형, 제가 살려드린 거 잊었어요? 한 명 어그로 끈다. 형, 지금인 듯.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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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지금, 지금, 지금.
어, 뭐야?
어? 게임 터졌는데?
어그로 끄는 중. 얘 나 포기했다. 형, 제가 연막 던져드릴까요?
나 숨어있는 중. 잠깐만.
나 연막 뿌렸는데 들킴. 어그로 끄는 중.
석탄 넣는 모션 개귀엽네.
어? 형 뭐 온다.
그냥 무시하고 돌렸어.
연막 까드림.
예. 너한테 감. 수고염. 나이스. 뭐함 얘. <laughs> 포기했네. 오케이.
오케이.
중가봐. 에그버스 담력 테스트 대회라는 게 있는데 이거 뭐야?
이게 이제 무더운 여름을 맞아서 8월 1일부터 8월 22일까지 에그버스 담력 테스트 대회랑 그리고 초현실 탐정 사무소 이벤트가 진행되는 건데, 담력 테스트 미션이 있어요. 담력 테스트 미션을 클리어해서 메달들을 모으면은 여기 있는 이제 다양한 아이템들이랑 교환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초현실 탐정 사무소 전용 맵을 플레이하면은요, 여기 밑에 있는 병뚜껑 에그 토큰, 담력 테스트 대회 프로필 테두리 같은 다양한 재화와 아이템을 또 얻을 수가 있네요. 에그버스 공방 오브젝트 상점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으스스한 오브젝트들이 많이 있으니까 요 오브젝트들 잘 활용해가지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도 무서운 공포맵을 제작해보는 등 이렇게 다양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형 거기 그거 에그버스 담력 테스트 이벤트 존이거든요 이게.
아, 잘 만들었네? 귀엽다. 중가봐, 너도 옆에 와서 앉아 빨리.
저는 파라솔 밑에 앉을래요.
개 시원하겠네. 담력 테스트 듀오 매칭 해보고 싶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중갑이랑 하는 게 아니네? 이건 다른 랜덤한 사람이랑 하는 거네? 아, 이거 공포맵 같은 거구나. 그러니까 이제 놀이동산 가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공포 테마로 해서 돌아다니는 거. 호러하우스 같은 거. 응, 그런 건가 봐. 아, 되게 잘 만들었네. 이거 뭐야? 왜 소리 지름? 이걸로 쫀 거임? 견디어! 견디어! 하나도 안 무섭다. 견디어! 꿈에도 안 나온다 이런 거! 견디어! 오늘 녹화하면서 되게 다양한 모드를 또 플레이해봤고 또 아직 해보지 못한 모드가 상당히 많은데 여러분들은 깔수보다도 더 재밌고 알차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깔수였습니다.